제십사 장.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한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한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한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오랜만에 고린도전서 말씀 함께 대하게 되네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헬라의 문화와 로마의 문화가 만나는 곳이었고 무역과 상업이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풍요로움 속에서 우상숭배와 향락이 발달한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곳에서 교회가 뿌리를 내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아니하였는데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은사들을 허락하셔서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지게끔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이 은사로 인한 교만함으로 인해 이 분쟁과 분열이 끊임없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분쟁과 분열이 있는 고린도 교회에게 답을 제시하기 위해 고린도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그, 그 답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장소입니다. 자기 중심성에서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바뀌어지는 곳이 바로 십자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고린도 교회와 똑같이 모든 지상에 있는 교회들은 다 문제를 갖고 있고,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갈등과 또 교회 안에서의 이 분쟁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래도 이제 새벽을 깨우시는 정도라면 누구보다도 신앙의 열심과 또 앞서 나가시는 분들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기억해야 될 것이 내가 완전히 틀렸다라는 것을 확증하고 신앙생활을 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하나님이 뭐라 이야기하는지, 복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끊임없이 기회가 될 때마다 다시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만 우리는 자기 중심성에서 그리스도 중심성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몇 가지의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음행, 성도 간의 법정 소송, 음란함, 결혼과 독신, 음식에 대한 문제, 사도의 권리, 우상숭배, 남녀관계, 그리고 성찬식에 대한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의 가장 강력한 분쟁의 요소였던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사에 대하여 몇 가지의 기준점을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거저 주시는 거예요. 나의 공로와 나의 업적의 대가가 아니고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매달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이 은사를 주시는 게 결코 아닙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은사주의에 빠지게 되어지면 은사라 하니까 굉장히 영적인 것, 신령한 것처럼 보여줄 수 있는데 이 은사주의는 지극히 물질주의입니다. 어, 제가 한번 예를 들어드렸죠. 방언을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 중에 누가 더 믿음 좋은 사람인가? 은사주의의 기준으로 보면 눈에 보이는 방언을 받은 사람이 더 믿음 좋은 사람입니다. 방언을 하나 받은 사람과 여러 개 받은 사람 중에 누가 더 믿음 있는 사람이냐? 여러 개 받은 사람이 더 믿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은사주의는 사람의 신앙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이 눈에 보이는 증거로 수로 셀 수 있는 것으로 이, 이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은사주의는 신령한 것처럼 보이지만 지극히 물질주의적인, 지극히 현세적인 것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은사주의는 눈으로 보여지는 것, 손으로 만져지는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번 사람과 돈을 받지, 벌지 못한 사람, 이 사람 중에 누가 더 믿음 좋은 사람이냐? 돈을 많이 번 사람, 다시 말해 하나님의 복을 눈으로 보이게, 손으로 잡히게 결과물이 나타나야지 이것이 복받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질병에 걸렸는데 질병이 나은 사람과 낫지 않은 사람 중에 누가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질병이 나은 사람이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이 돼버립니다. 뭐든지 증거가 나타나야 되는 것이 은사주의인 것이죠. 그래서 은사주의는 영적인 것이 아니고 지극히 물질주의적인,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지고 숫자로 측정되어지는 것이 물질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이것을 내 노력과 내 열심과 내 공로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때부터 은사주의로 빠지게 되어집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런 은사를 주셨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께 매달렸더니 이런 은혜를 주셨어. 이게 은사주의예요. 은혜는, 은사는 하나님의 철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뭐 그냥 간단한 예를 들어서 똑같이 열 시간 기도했는데 어떤 사람은 받고 어떤 사람은 못 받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은사주의에 빠지면 열 시간 동안 똑같이 기도했는데 은사를 받은 사람은 제대로 기도한 거고 못 받은 사람은 제대로 안 기도한 거예요. 이 사람이 더 믿음 좋은 거고 이 사람이 믿음 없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은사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거죠. 우리는 뭐 하면 되느냐? 사모하기만 하면 돼요. 내 열심으로 내 공로로 받는 것이 아니고 사모함으로 받는 것이죠. 하나님 주세요 하는, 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면 주시는 것이고 필요치 않으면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왜 주시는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주시는 것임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는데 이것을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활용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은사는 다양합니다. 하지만 차등은 없습니다. 더 나은 은사나 덜한 은사가 결코 없다는 것이죠. 모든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더 큰 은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더 큰 은사람은 더 능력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교회에 더 덕이 되어지는, 교회를 세우는데 더 유용한 은사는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은사는 사랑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모든 은사의 기본이 되어야 하고 근거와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우리 지체들에 대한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 사랑은 절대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의무입니다. 사랑은 행동입니다. 네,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십사 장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면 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이 사랑을 추구하라는 것이 모든 은사의 근거와 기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더 큰 은사가 있는데 그 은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사랑이 가장 중요한 은사인데 그 중에서 조금 더 특별한 것을 원한다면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십사 장에서 하는 이야, 이유는 뭐냐면 고린도 교회의 방언으로 인한 여러 가지 갈등들이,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예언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방언, 방언과 예언의 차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많이 하게 되죠. 어, 이 절과 삼 절을 제가 마저 읽겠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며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방언은 지극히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모든 은사 중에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은 방언의 은사뿐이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의 증거로 방언이 임하게 되었는데요. 이 방언과 우리가 아는 방언은 완전히 다른 방언입니다. 아, 사도행전 이 장에서의 방언은, 아, 이것은 이 바벨탑을 쌓았을 때 하나님을 대적하여 아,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세상을 만들려는 그 인간의 그 추악한 범죄의 결과로 언어가 갈리게 되어지죠. 이 갈려진 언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성령의 임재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는, 자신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바벨탑을 쌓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삶으로 새로운 인류가 탄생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인류가 탄생되어지는 중요한 증거로 하나님께서 방언을 주셨는데, 이것은 역바벨탑 사건입니다. 언어가 갈려졌는데 언어가 하나로 뭉치는 중요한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새로운 인류, 바벨탑 이전에 노아로 인하여 꿈꿨던 그 인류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롭게 탄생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 언어는 내가 배우지 않았던 언어인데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말을 배우지 않았는데 그리스말을 하게 되고, 이집트 말을 배우지 않았는데 이집트 말을 하는 실제적 언어. 그래서 듣는 자로 통역이 없어도 다 듣게 되어지는 그 은사가 바로 이, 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의 방언의 은사였습니다. 그 은사는 더 이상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가끔 선교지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긴 해요. 예수전도단에서 그 증언하는, 간증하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 이집트에서 선교하시던 여자 선교사님이었는데, 거의 뭐 한 십오 년 정도를 열심히 사역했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답답하고 힘들고 이 사역을 계속해야 되는가 했는데, 그 마음속에 이제 이 선교를 그만두고 돌아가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집트를 떠나기 전에 어, 피라미드 구경이나 가자. 그래서 관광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 피라미드 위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기도하라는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그래서 뭐 알아듣는 사람도 없으니까 그냥 피라미드 위에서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 멀리에서 한 남자가 자기에게 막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 공공장소에서 소리를 막 지르고 그래서 나를 저지하려고 오나 보다, 이제 관리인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막 달려오더니 자기 좀 보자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당신 지금 뭐 한 거냐고. 아, 죄송한데 내가 기도한 거라고. 근데 다시 해보라고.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지금 당신이 한 그 말을 무슨 말인지 알고 하는 거냐고. 아니, 모른다고. 어, 다시 좀 해보라고. 그래서 다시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달려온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기 아버지가 고대 이집트 말을 연구하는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의 영향으로 자기도 고대 이집트어를 연구하고 있대요. 근데 지금 당신이 내가 연구하는 바로 그 고대 이집트어를 하고 있다고 그 이야기를 하고서 너무 깜짝 놀라서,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이집트를 떠나려 했다가 다시 이집트에 남아서 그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계속 사역을 진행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 뭐 제가 그분을 직접 아는 건 아니고 한 다리 건너서 알고 있는데, 제가 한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까지도 그분이 계속 이집트에서 사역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었습니다. 뭐 이런 일이 뭐 선교지에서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런 내가 배우지 않은 언어를 뭐, 예, 뭐 능통하게 한다, 이런 것은 발생하지 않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방언은 지극히 개인적인 방언입니다. 아, 이 방언은 바울이 모든 사람이 방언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데, 저 역시 소풍의 모든 성도들이 방언의 은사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방언은 기도에 큰 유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기도할 수 있고, 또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기도가 아닌 내 영이 기도하는, 그리고 성령이 원하시는, 성령이 기뻐하시는 기도라는 것을 많이 누리면서 뭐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런 새벽의 시간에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들도 여러 계시는데, 이런 자유로운 시간에, 또 이 새벽의 시간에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으로 충분히 누릴 수 있죠. 근데 바울은 또한 통역의 은사를 또한 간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 뭐 성도님들보다 신앙생활을 덜한 부분도 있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통역의 은사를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통역의 은사 역시, 통역의 은사는 내가 배우지 않는 언어인데 이 언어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진짜 통역의 은사입니다. 근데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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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걸 한국말로 통역해 주는 건 제가 조금 과장되게 이야기하면 다 가짜입니다. 예, 다 가짜예요. 예. 이 통역의 은사라는 것 역시 내가 배우지 않은 언어인데 이 언어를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은사예요.
그냥 영적으로 샬러시하는 걸, 하는 걸 한국말로 바꿔주는 것, 이건 절대 통역의 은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통역의 은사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보실 때 그냥 다 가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이야기하면 방언도 진짜 방언과 우리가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나타나는 방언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 그 우리 성도님들이 방언이라 이야기하면 언어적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을 방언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랄랄랄라 하는 건 방언이 아니에요. 이거는 모든 사람이 그냥 똑같은 형태로 반, 반복하면 우리 뇌에 있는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방언 비스무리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어, 창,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방언은 완벽한 언어로 나타난 방언이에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하시는 방언은 파괴된 언어예요. 완벽한 문장이 나타나진 않아요. 그래서 비슷한 단어와 비슷한 문장을 이렇게 반복하는데, 어, 이거 그래서 방언을 언어적 형태로 어, 나타나야지 이것을 진짜 주님이 주신 방언의 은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방언 얘기하다가 시간이 다 가버렸네요. 예. 예. 그런데 어, 바울이 방언 말고 예언을, 특별히 예언을 사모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언이 뭐냐? 이 예언도 한국 교회에 엄청나게 큰 오해를 갖고 있습니다. 예언이 미래를 예측하는 것, 점치는 것으로 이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요즘은 좀 덜 하는데, 제가 이제 그 중고등학교 대학 시절에 교회에서 이 예언 받으러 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 예언 받고 감사헌금 내고, 그게 감사헌금인지 복채인지 모르겠지만 어, 그 감사헌금 내고 옵니다. 예. 이런 그 무당 굿하는 그런 분들이 교회 안에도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예언이 뭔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예언은 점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언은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 그래서 예언이 무엇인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십구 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닫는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바울은 예언하는 은사와 가르치는 것을 동격으로 놓고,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은 가장 쉽게 이야기하면 가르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르치는 은사와 예언의 은사를 바울은 약간 구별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것은 성경을 잘 이해할수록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인데, 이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서 조금 더 발전하여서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단순히 가르치는 것을 뛰어넘어 넘어져 있는 성도를 세워주고 낭망한 성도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고 그 마음속에 슬퍼하는 자를 권면하여서 믿음의 길을 계속 전진할 수 있도록 하는 자, 이것이 바로 예언하는 자입니다. 예언은 구약에서 선지라는 단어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예언자예요. 최초의 예언자가 세워지는 장면이 사무엘 상에 나와 있는데 사무엘이 최초의 선지자로 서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를 때에 그 시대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때 사무엘을 불러서 선지자로 세우시죠. 그래서 위로부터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 사무엘이 선지자로 세워졌음이 인정되어집니다. 예언 혹은 선지의 의미는 뭐냐면 말씀이 없는 시대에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말씀이 없어져서 말씀이 희귀하여서 믿음의 길을 걷지 못하고 낭망하여 쓰러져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서, 이건 가르침을 뛰어넘어 그 사람의 꼭 필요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 사람에게 전하여서 그 사람이 다시 일어나게 해주는, 이것이 가끔은 설교를 통해서도 나타나기도 하고요. 우리 가까운 지체들에게, 지체들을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일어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뀌어질 것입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한 그분께서 이 모든 것을 왜 은사로 주지 않겠습니까? 선언을 행하고 계십니까? 낭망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어지면 반드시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우리 지체들에게 던지는 그 위로의 한마디, 권면의 한마디가 그 사람을 다시 이렇게 세워주죠. 이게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필요한 은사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가르침을 잘하는 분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정말 성경을 잘하는데 그 사람이 얘기하면 자꾸 상처받아요. 말씀을 잘 아는데 자꾸 위축되어져요. 내가 쪼그라들어요. 막 그러면 이분은 가르치는 은사는 있는데 예언의 은사가 없는 거예요. 이분은 아는 것은, 아는 것이 별로 없지만 혹은 배움도 많지 않지만 그분이 해주는 이야기를 들으면 힘이 나는 거예요. 다시 신앙의 이 열정을 불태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이 예언의 은사가 있어야 돼요. 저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예언의 은사가 저에게도 있기를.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지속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권면하는, 그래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런 은사를 저도 받고 싶습니다. 이 예언의 은사 내일 조금 더 나오게 되는데 내일 더불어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모든 분들이 방언의 은사는 개인의 유익으로 다 받았으면 좋겠고, 교회를 세우고 지체들을 세우는 이 예언의 은사를 더욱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사 주셔서 이 은사로 교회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도구로 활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모두가, 특별히 새벽을 깨우신 모든 성도님들이 개인의 경건의 유익이 있는 방언의 은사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더 깊은 기도, 더 오랜 대화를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불어 소풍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무엇보다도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고 이것을 받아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여 이 신앙의 여정을 함께 다 갈 수 있는 통로들로 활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르치는 자 일만 스승은 있으되 아비가 없다고 하였는데 아비의 마음, 어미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 지체들과 함께 이 신앙생활 주님 오실 때까지 한 명도 낙오 없이 끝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